교회의 거룩 회복을 위한 사십 일 기도 스무 번째 기도문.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거룩의 길로 돌이킬 것을 결단하며 주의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오니, 성경적 세계관으로 시대를 읽어내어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진리만을 따르는 주의 몸된 교회로 비상케 하시어 대한민국의 전 영역을 향하여 주의 공의를 선포케 하시옵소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나의 하나님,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건지시어 옛 사람의 옷을 벗고 새 사람의 옷을 입게 하심은 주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며 전하시었던 복음의 능력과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었던 보혈의 능력임을 고백하나이다. 주께서 나에게 보이신 복음의 능력이 깊은 잠을 자고 있는 나의 영을 깨어나게 하시었으며 나의 지정의가 주의 진리를 바라보게 하시었고 나의 육이 옛 습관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셨으니 진정 복음이 나에게 영생의 문을 여는 천국 복음이었음을 고백하나이다. 이렇게 나를 구원하신 천국 복음이 너무나 감사하고 아름다워 복음에 빚진 자의 심령으로 다른 영혼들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며 살았던 지난 세월들을 기억하나이다. 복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구애받지 아니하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영향받지 아니하며 단 한 개의 씨앗을 심기 위하여 천리만리의 발걸음을 옮기게 하는 귀하고 귀한 사랑의 능력임을 고백하나이다. 그 귀한 사랑의 씨앗을 받은 자가 나이기에, 그리고 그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지를 알았기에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함은 나에게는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었음을 고백하나이다. 나의 입술에서 멈추지 아니하여야 할 복음의 선포가 언제부터인가 서서히 그 속도를 늦추이더니 나의 입술은 하나 둘씩 세상의 이치를 담으며 주의 말씀에는 둔하여졌고 이제는 세상의 영과 적당히 타협하며 듣기에 좋은 거짓 복음에 익숙하여짐을 보나이다. 교회를 살리실 주님, 내 안에서 변치 아니하여야 할 복음의 능력이 세월이라는 이름 앞에서 영혼을 바라보는 간절함은 사라지고 영적 불감증과 누군가 나를 대신하여 복음을 전하겠지라는 나태함과 손을 잡으니 나의 영은 점점 빛을 잃고 어둠과 하나가 되려 하나이다.
이 어둠이 나를 덮고 온 교회를 덮으니 나의 입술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는 부정한 입술이 되었으며, 교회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잃고 교회의 크기만 키우기에 급급하니 세상 속에서 빛의 능력을 잃어가나이다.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의 자녀들의 무감각해진 마음과 다물어버린 입술을 주 보혈의 능력으로 정결케 하시어 영혼들을 향한 복음의 능력이 살아나게 하시옵고, 주의 교회를 주 보혈의 능력으로 정결케 하시어 다시 주의 진리로 온전히 세워지고 주의 말씀으로 온전히 채워져서 땅끝까지 복음을 선포하는 주의 거룩한 성전으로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이 땅의 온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어 이 땅의 모든 입들이 정결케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옵고, 모든 교회마다 오직 여호와의 소리만이 거하게 하시어 교회가 외치는 진리의 소리가 물이 바다 덮음같이 대한민국의 전역을 덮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대한민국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땅끝을 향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주의 군대의 나라로 강력히 일어나도록 영적 권세로 무장케 하시옵소서. 주께 올려드리는 연합의 기도가 이 땅의 모든 교회와 나라를 장악하려는 어둠의 권세를 파하는 강력이 되게 하시옵고, 교회가 거룩의 능력을 회복할 것을 결단하오니 하늘에서 이루어진 주의 선하신 계획을 대한민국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